안녕하세요. 피부관리를 해야겠는데 뭐가 뭔지 몰라 헤매는 왕초보들을 대상으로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스킨케어 매니저 윤석찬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피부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기초가 무엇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자가어라는 책에서 나온 말인데요. 물이 지나치게 맑으면 고기가 없고 사람이 지나치게 따지면 따르는 친구가 없다는 말인데요. 오늘은 이 내용이 피부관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종종 말씀드리는 내용인데요. 인간은 바위처럼 무생물이 아니라 신진대사를 하는 동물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십 대부터 이십 대까지는 신진대사가 왕성하여 신체적인 능력이 향상되고 이러한 과정에서 피지도 많이 분비됩니다. 그러니까 피지 과다의 영향으로 트러블이나 뾰루지가 안 날 수가 없다는 내용인데요. 어쩌면 뾰루지나 트러블이 당연한 것입니다. 선천적인 원인으로 인한 여드름 피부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트러블이나 뾰루지는 젊었을 때 누구나 다 나는데 이것에 대응하는 방법에 따라 피부관리가 잘 되고 안 되는 출발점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뾰루지나 트러블이 났을 경우 내버려두면 그냥 들어가는 것이 반 이상입니다. 자꾸 건드리거나 처음부터 짜주면 피부는 견디어내지 못하고 트러블성 피부, 민감 피부로 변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피부 상담을 해오면서 느낀 것은 화장품이나 피부관리 방법보다는 성격적인 문제가 피부관리를 망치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나는 것을 못 참고 남들보다 거울 보는 횟수가 많고요. 세안제를 통해 깔끔히 닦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조금이라도 색조가 묻어나오면 견디지 못하는 등등 과도한 집착에서 자유로울 때만 피부관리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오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피부에 뾰루지나 트러블이 어느 정도 몇 개 나는 것을 그냥 관대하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피부관리의 출발점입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보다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